수학 문제 푸는 것 같아서 재밌다고요? <laughs> 이게 어디서 수학 문제예요? 아니, 갖다 댈 걸 비교하셔야죠. 아무리 제가 이과충이지만 그건 아닙니다. 저 이과예요. 모르셨겠지만 저는 아주 똑똑한 이과랍니다. 제가 이건 비밀이지만 제가 수능에서 수학을 1등급을 받은 사람입니다. 아무도 모르는 사실이지만 1등급을 받았다, 나는. 근데 수학만, 다른 건 다 개똥으로 개망했다. 너무 망해서 어디 가서 말도 못한다. 진짜 이 사람이, 이딴 사람이 수학을 1등급을 받았다고? 라고 할 정도로 다른 과목은 싹 다 망했어요, 그냥. 난 수학만 봤어요. <laughs> 진짜 놀라요, 진짜. 수학만 1등급, 나머지 9999999 거의 그 급이에요. 나머지 거의 은하철도 999야.